없애준다고 해야 될까? 네, 사라지게 해줘요. 그러다 보니까 네, 미디 길이가 어, 길면 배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아요. 저도 배가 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무리 봐도 바지 이쁘죠? 언니 여기에 맞춰요, 이제. <laughs> 이, 삼 킬로그램만 빼면 충분히 입어요. 네. 그리고 언니, 어, 이거 맞을 수 있어요. 맞을 수도 있어요. 예, 언니 궁둥이가 내가 얼마나 하는지 모르니까. <laughs> 제가 아무리 언니도 옷을 안 낸다고 하지만 남의 궁둥이를 막, 막, 막 이렇게 묵상을 할 정도로 그렇게 그러지는 못해요. 예, 언니 궁둥이를 묵상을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네, 그래서 예, 오공팔 데님입니다. 오공팔 데님. 네, 허리 밴딩도 보세요. 바지 예쁘고 너무 맛있어요. 현기 언니 어저께 봤죠? 기가 막혀요. 네. 그래서 네, 요거 어, 오공팔 구십칠 퍼센트가 면이고 삼 퍼센트가 스판이 이미 입고 계신 언니도 있고 다.